할 텐데요. 오늘 본격적인 이슈를 시작하기 전에 그냥 하나 간단하게 오프닝으로 좀 보고 넘어가고 싶은 게, 제가 며칠 전에 김영주 얘기를 했죠. 민주당의 사선 의원이고, 그렇죠? 문재인 정부의 노동부 장관이었고 현직 국회 부의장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요, 완전 중진이죠. 그런데 이번에 의원평가 점수에서 하위 20% 나왔다고 그냥 바로 그날 탈당해버렸어요. 탈당한 다음에 한동훈 만났죠? 야, 한동훈 바라보는 이 눈빛. <laughs> 이거 기가 막히죠. 그래서 이때 한동훈이 국민의힘으로 영입을 제안했고, 김영주 씨가 한번 생각해 보겠다, 숙고해 보겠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미 뭐 넘어갈 마음이 없으면 만날 필요가 없는 거죠. 실제로 오늘 김영주가 입장을 냈습니다. 내일 3월 4일 날 국민의힘에 입당하겠대요. 입당. 입당하는 이유가 뭐냐? 한동훈이 여의도 정치를 바꾸기 위해서 중도층으로 외연을 확장해야 되는데, 김영주 의원이 국민의힘에 와서 중도층 외연을 확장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 김영주가 저 또한 그동안 진영 논리보다는 노동자들의 삶의 질 향상, 빈곤 아동 등 소외계층 문제의 해결, 국민들의 생활환경 개선 등 이른바 생활정치를 위한 의정활동을 주로 해왔기에 중도층으로 외연을 확장하여 여의도 정치를 바꿔보자는 한 위원장의 주장에 10분 공감합니다. 이런 이유로 국민의힘에 내일 입당하겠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 맞습니까? 이거? 이게 맞아요? 나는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습니다. 한동훈이 중도층으로 지금 외연을 확장한다. 외연을 확장하는 이유가 뭐예요? 중도층으로 외연을 확장하는 이유가 뭐냐고요? 그냥 총선 이기기 위해서 중도층을 끌어오는 목적. 그게 끝이에요? 그게 아니죠. 중도층으로 외연을 확장하겠다는 건요, 그 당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이라든가 아니면 당의 뭐 앞으로의 계획이라든가 정책이라든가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이렇게 보수에서 조금 더 보수는 왼쪽으로 진보는 오른쪽으로 가는 게 중도층 아닙니까? 국민의힘이 앞으로 조금 더 왼쪽으로 이동하겠다. 그게 전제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국민의힘이 지금 그러고 있습니까? 국민의힘이 지금 오른쪽에서 조금 왼쪽으로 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요?
김영주 씨한테 묻고 싶어요. 당신이 볼 때는 지난 4년간 국민의힘이 저 오른쪽에 있으면서 조금 더 중간으로 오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인 적이 있냐? 보인 적이 있어? 뭐가 중도로의 외연 확장이야? 근데 그냥 지가 국민의힘에 기어 들어가는 게 멋쩍으니까 이런 핑계 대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중도를 데려올 수 있어. 네가 뭘 데려와? 지금 민주당에 4년 있으면서 김영주 네가 중도를 데려왔어? 당신이? 근데 국민의힘 들어가갖고 중도를 데려온다고? 이것도 웃기고, 더 웃긴 건 뭐냐면 그 핑계가 뭐냐? 자기가 들어가서 중도로 외연을 확장해서 뭐 한다는 거예요? 노동자의 삶의 질 향상, 빈곤 아동 등 소외계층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본인이 정치를 하겠다는 거예요. 본인이. 국민의힘이 노동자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정당입니까? 빈곤 아동 등 소외계층 문제 해결하기 위한 정당이에요? 그래 왔어 지금까지? 정말 이러길 원한다면요, 국민의힘이 아니고 차라리 정의당이라든가 진보당을 가야지. 국민의힘으로 기어들어가면서 무슨 노동자의 삶의 질의 향상과 빈곤아동 등 소외계층 문제 해결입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어딨어요. 응? 김영주 씨, 이게 말이 되냐고. 그럼 김영주가 들어가면은 예를 들어서 한동훈이 당내 의원들 설득해갖고 노란봉투법 통과시키는 거야? 아유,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짓거리면서 그냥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런 목적이 아니죠. 그냥 의원 배지 하나 더 달아봐야지. 응? 민주당에서 내가 배지 달 기회를 박탈했으니까 내가 국민의힘에 가갖고 의원 배지 달아야지. 지금 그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머릿속에. 정치인으로서의 철학이라든가 신념이라든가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말도 안 되는. 내가 지금까지 보면서 가장 추잡한 정당 이동이에요, 진짜. 이런 이동이 어디, 지금까지 이런 게 어디 있었어, 이런 게. 아니, 이상민 같은 애들이야 계속 민주당에 있으면서 이재명 지도부하고 오랜 시간 갈등을 가져왔잖아요. 근데 김영주는 갈등도 없었어, 지금까지. 그냥 조용히 지내고 오다가 난데없이 의원평가 하위 20 받고 나서 그냥 가버리는 거거든. 이게 뭐야? 지금까지 민주당에서 추구해오던 가치라든가 이념하고 대립한 적이 한 번도 없잖아요. 갑자기 왜 나가? 나가는 이유가 뭐야? 나가는 이유는 그냥 의원평가 20% 받은 거 기분 나쁘다는 거 아니야.
잘 나가라, 나가. 근데 김영주가 나가면은 영등포 갑에서 당선이 될까요? 아니, 우리 입장에서는 영등포 갑으로 나가는 게 굉장히 다행이에요. 요번에 지금 한동훈이가 김영주 영입하는데 김영주를 영등포 갑에 안 내보냈습니까? 영등포 갑에 안 내보내려면은 김영주를 영입할 이유가 없죠. 응? 만약에 이상민을 대전 유성에 내보내지 않으려면은 영입할 이유가 없겠지. 아마 김영주 분명히 영등포 갑으로 내보낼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 공천한 채현일 전 구청장하고 붙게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과연 이게 승산이 있을까? 오히려 민주당하고 영등포 갑에서 싸우려면요, 그냥 거기서 준비하고 있던 아니면 좋은 후보를 내보내갖고 싸우는 게 승산이 있지. 영등포 갑에서 사선한 민주당 의원을 옷만 빨간 거 입혀가지고 우리 국민의힘 후보니까 여러분 지지해주세요 했을 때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그걸 보고 아, 잘됐다, 그렇게 마음을 먹을까요? 예? 이게 말이 돼? 4년 전에, 8년 전에, 12년 전에 국민의힘 후보들이 김영주에 대해서 12년간 비판해 오던 게 있는데 갑자기 김영주 그냥 빨간 옷 입혀가지고 딱 나가게 하면은 그때부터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아, 우리 후보다 하면서 지지한다는 거 아니야. 그걸 바란다는 거 아니야. 그거 플러스 민주당에서도 넘어오겠지. 그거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게 가능할까? 나로서는, 저로서는 이해가 안 돼요. 한동훈이, 저는 뭐 한동훈이 김영주 데려가는 거 찬성합니다. 제가 김영주라는 인간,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정치인이 민주당에서 정치를 수십 년을 했고, 16년을 했고, 또 정부에서 노동부 장관까지 했던 사람이 국회 부의장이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 그 자체에 대해서 제가 자괴감이 들고 비판하고 욕하는 거지만, 김영주 같은 이런 사실은 이 근본이 썩어 빠진 인간들이 국민의힘으로 가는 거는 전 박수쳐요, 박수쳐. 본인이 원래 있어야 될 자리로 가는 거예요. 있어야 될 자리로. 얼마나 좋아. 응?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로 가는 거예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음식물 쓰레기는 음식물 쓰레기통에. 재활용할 쓰레기들은 그 재활용할 쓰레기통에. 그러니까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보내야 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이상민이니 김영준이 다 어디로 갑니까? 국민의힘으로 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 너무 자연스러운 거지. 너무 자연스러운 거. 본인이 있어야 될 곳에 가는 거니까 그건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그건 다행인데, 환영하는데, 그냥 원칙적으로 정치인들이 이렇게 정치하는 게 이게 맞냐, 이게 맞냐, 역겨운 거죠.
그런데 지금 난 참 정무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게 영등포 갑은 또 난리 났어요. 영등포 갑에 당연히 선거 준비하고 있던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지금 여권 예비 후보들 반발, 낙선 운동하겠다. 가령 김기남 영등포 갑 예비 후보, 국민의힘이죠. 일방적인 전략 공천으로 사천으로 김영주 의원을 공천한다면 저도 국민의힘 탈당은 물론 김영주 의원 낙선 운동에 일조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모르겠어. 김영주가 오히려 김영주가 어쩌면 그럴 수도 있어. 지지자들한테 온갖 욕을 먹으면서 억울하지만 사실 속마음은 지금 선거가 다음에 어려웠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이중간첩이지. 국민의힘에 가서 당내 혼란을 일으키고 그리고 지금 예비 후보들 탈당해서 나오게 한 다음에 민주당의 채현일 후보, 민주당 그 채현일 후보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굉장히 좋은 후보예요. 구청장으로서 역할을 굉장히 잘했던 아주 훌륭한 후보인데 이 채현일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한 혹시 또 우리가 모르는 김영주 의원의 이 속 깊은 뜻인가? 그런 마음도 말도 안 되지만 조금 가져봅니다. 그게 아닌 이상 나는 한동훈이가 김영주를 여기에 전략공천 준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황당한 거죠. 근데 우리로서는 뭐 나쁠 게 없으니까. 나쁠 게 없지만 이런 식의 정치는 잘못된 겁니다. 정말 역겨운 정치죠. 너무 황당한 이야기여서 그냥 여러분 잠깐 짚고 넘어갔습니다. 이게 오늘 오프닝 이슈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프닝 이슈 하는 사이에 우리 사람 ING의 플리처럼님은 김영주라는 사선 의원 국회 부의장이 있었다는 걸 처음 알았다고. 김영주가 국민의힘으로 넘어가면요, 골 때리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이제 얼마 지금 국회가 얼마 그 21대 국회가 임기가 안 남았지만 국회 부의장을 다시 뽑아야죠. 왜냐면 지금 국회 부의장이 원래 여당 한 명, 야당 한 명이어야 되는데 난데없이 김영주가 올라왔으니까. 그래서 아마 김영주가 입당을 하면 이 김영주가 내려오고 민주당에서 다시 국회 부의장을 선출해서 아마 두 달짜리 3월달, 4월달, 아마 5월달까지 정기국회 이거 다음 회기가 5월달에 시작하나요? 아마 두 달 정도 할 수 있는 국회 부의장을 새로 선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 류혜경님도 오셨고 HY님, 소군님, 그리고 조커님 오셨습니다. 아, 채현일 구청장이 인기 많다고. 맞아요. 채현일 구청장이 영등포 가장 굉장히 잘했죠. 그래서 구청장 떨어지고 보면은 참 아쉽죠. 예.
그리고 우리 사무리 라이브에는 김혜진님과 세렝게티님 그리고 휴식님 오셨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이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슈가 짧습니다. 그래서 1시간 안에 끝내려고 계획하고 있는데.